안녕하세요. 내집마련의꿈TV 문팀장입니다. 오늘의 현장 같은 경우는 의정부시 가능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왔습니다. 여기 현장은 방 3개, 화장실 2개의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고 테라스 구조도 가지고 있는 현장입니다. 여기 현장의 가장 큰 특징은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요. 주변에 학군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첫 번째 특징과 두 번째로는 제일 외곽순환도로, 동부간선도로 혹은 지하철 가능역, 의정부역, 버스 정류장까지 다양한 교통수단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통해서 꼼꼼히 현장을 소개해드리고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영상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